어, 명언스 빠셨다. 이러면 하나 먹어야지.
그 남자의 진심.
이번에 깬단 마인드. 암수 하나 던졌어요. 반갈. 이제 나왔다.
어, 생각을 안 하고 있네. <laughs>
찍은 쪽 안전.
그냥 힐 드릴게요.
난가? 아니네.
에, 야, 틸.
음,
어! 어, 너무 아파. 아씨. 카운터, 어, 샤. 너무 멋있고. 암수 하나 던져놨어요.
아, 아, 병신.
이것도 이제 반갈.
아, 새끼.
똥 빼고.
아, 이걸 줘야
어.
이거 이제 피해야 돼.
스페, 스페로 피할 준비.
차라리 모여있는 게 피하기는 편할 것 같아요.
네, 다, 다 맞네. <laughs>
음. 아니면은 그 출혈론 같은 거 해두면은 얘 어디 나오는지 그 데미지 떠서 보이거든요? 출혈론 있으시면 그 스킬 하나 박아두시죠.
그냥 저희 모여있기만 하면은 얘 나올 때 바로 스페이스 바꾸면 되니까 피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아, 네.
오.
찍기 찍기.
오?
아,
흑룡맹? 암수 하나 마지막 거 딸게요.
얼른까지 드릴게요.
왜?
갔다.
이것도
아, 무슨 왜 처음으로?
어,
이래서 그냥
이게 위치가 안 좋아도 스페이스바로 위로 가면 씹어버리니까 그것 때문에 하기엔 편한 것 같아요.
벌써?
하나.
하고
여기서 보고 위치 보고.
좋아, 좋아. 어, 나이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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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, 커피니. <laughs> 코에, 코에,
찍은 쪽 안전, 찍은 쪽 안전.
아, 아,
아, 아,
어? 마지막에 한 번 더 써버리네. 똑같은 위치
아, 아,
구슬구슬 빼요. 똥 빼요, 똥 빼요, 똥 빼요.
아, 아, 그냥 어지럽네.
쪽으로 가고 있어요.
진짜.
이제 찐무 이제 곧 나와요.
네.
네.
빼서 가능한가요?
위치가 너무 안
안 돼.
죄송.
아이고,
죄송, 죄송. 아덴 채우려고 갈겼는데 안 나오네.
말했나 뭐야?
나올 줄 알았는데.
아, 무력이 좋으시네.
그니까요. 이게 생, 생각보다 높네. 무력.
힐 바로 드릴게요, 오면.
아우, 전혀 안.
네.
와.
아우, 이게 또 안 들어가?
아니, 이 첸 언제 죽임?
오우, 씨.
바로 버블, 버블 드릴게요.
오케이. 똥 빼고, 똥 빼고.
기름에다가 고기가 있으면 고기가 충분히 잠길 만한 그런 준비한 다음에 거기다가 허브랑
힐이나 바로 그냥 드릴게요.
또 하냐? 아, 혐오감. <laughs> 너무 재밌고. 이거지.
고기를
이게 뭔가 느린 캐릭으로 피하니까 더 피하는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아유,
부피만
이게 낙사 있다고 생각하니까 구석에 가면 되게 무섭네.
네.
실제로
어?
어.
통피에
이제부터는 터집니다. 무슨, 어이씨.
아,
네, 그 장판 나와요, 장판.
그래서.
구슬 깔면은 그 파란 색깔 감전 원이 좀 크게 나옵니다.
나이스 슈퍼.
또 감전. 이쪽에 여섯 시에 깔게요.
네. 우리 위로,
어, 뭐야?
예, 이제, 이제 구슬 깔리면 저거 생겨요. 오우, 쉣. 또 나야? 날 왜 이렇게 좋아해?
오, 얘 위치가 되게 안,
아,
오, 제발. 포션 쿨이에요.
지랄하지 마, 제발.
잠시만요. 어.
이거 때리는 게 너무 불편하게 때려가지고, 세레나데 채우기가 너무 힘들어요.
아, 진짜 구라치지 마. 어디 가는데. 가운데로 와라.
가운데로 와주면 안 될까?
우와, 아니 뭐야 이거.
어, 오.
양심이 없는.
열한 시 조심.
풀렸다.
열한 시 터져요.
아이고, 어, 어, 이거 하고 바로 일 드릴게요.
네?
아,
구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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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슬.
임무 남 체력 일곱 줄.
아, 그래서
맞아. 제가
결국에는 저희 무력 한 번도 못 보네요.
죽어.
어,
죽어, 이 자식아.
무력이 없었어.
아, 쉽네. <laughs>
아니, 선생님들이 너무 세.
깼으니까, 깼으니까 쉽네.
그,
뭐 이렇게 쉬워? 시시하다, 시시해.
그, 나이스.
<laughs> 그쵸. 거기는 끔찍합니다, 그냥.
거의 다.
다시 갈 생각하니까 너무 슬프네.